레오니드, 린과 카이토는 원더랜드 세카이로 끌려왔습니다. 린은 옆에서 잠들어 있는 상태, 영문도 모르는 상황과 장소지만 그래도 혼자가 아니라는 점은 안도가 되었죠 라고 생각하고 있을 때 봉제 인형들이 다가옵니다. 처음 보는 인물이기에 그들은 당연히 둘을 침입자라 생각했고 카이토는 린을 아는 채로 쫓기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도망가다 보니 만나게 된 이곳의 버추얼 싱어 덕분에 오해를 풀고 안내를 받고 있습니다. 린은 봉제 인형들에게 잠시 맡겨놓기로 했죠. 이곳의 세카이는 정말로 신기했습니다. 놀이공원 같은 분위기에 꽃도 인형도 말을 하는 신비한 곳. 자신의 세카이와는 너무나도 다른 곳이었죠. 이후에 츠카사와 루이와도 만나게 됩니다. 에무와 네네는 일정에 있어서 못 오는 듯 보였죠. 그들의 이야기도 듣고 세카이에 관해서도 대화를 나누다 보니 봉제 인형에게서 새로운 소식을 듣습니다. 인형들끼리 역할극을 하면서 노는 중 하고 싶은 역할 때문에 싸우고 있다는 내용. 하지만 이곳에 그들에게는 언제나 하던 방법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가장 잘하는 방법. 그렇게 길거리에 작은 쇼가 시작되었습니다. 밭에 벌레를 치워주는 정도의 작은 선행을 베푸는 인물이 영웅으로 불리고 있는 것을 진짜 영웅이 납득하지 못하는 듯 바라봅니다. 하지만 영웅은 과거의 자신을 떠올립니다. 자신도 과거에는 그랬으니까요. 영웅이라는 이름은 부산물일 뿐 세상에는 이름 없는 영웅이 넘쳐나고 세상을 구한 자신도 작은 선행을 베푸는 상대방도 전부 영웅이라는 내용을 담고 있었죠. 그들의 싸움은 멈추게 되었지만 납득이 되지 않은 인형 하나가 도망칩니다. 카이토가 그를 쫓아 대화를 나누고 마음을 움직일 수 있게 연주를 합니다. 상냥한 음색이 인형에게도 영향을 주어 마음을 바꿀 수 있게 만들었죠. 그렇게 그가 화해를 할 수 있게 도움을 주며 카이토의 이야기가 마무리됩니다. 카이토에게는 너무 정신없는 곳이 아닐까 싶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카이토는 이번 스토리에서 반은 계속 달리면서 지냈습니다. 그래도 마지막에는 자신의 특기를 살려서 따스한 마음을 전해줬으니 이건 이거대로 서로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네요. 애초에 세카이가 틈새나 극장판을 빼면 다섯 개라서 린이랑 따로 가게 될지 같이 가게 될지 궁금했는데 같이는 오되 린을 잠든 것으로 하여 서로 다른 이야기를 이어가게 할 줄은 몰랐습니다. 이러면 린의 스토리는 어떻게 될지 더욱 궁금해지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이만.